See the girl with the diamonds in her shoes? She walks around like she's got nothing to lose. Just see the go-getter. She's everybody's type. She's a queen of the city, but she don't believe the hype. She's got her own elevation, holy motivation. So I wrote some letters out in big bold type.
거기 뭐가 맛있어요?
그 요거트. 요거트 라인이 맛있어.
그때 그 딸기만 그때 맛있지 않았어요?
딸기하고 망고 있었지.
망고랑 딸기랑.
음식도 있어요? 디저트?
음식이 있어. 뭐 샐러드부터 막 있는데.
빵이랑. 오! 환영합니다.
Yes!
레인포레스트입니다. 와, 이 안에 대박.
우후! 와. 와, 진짜 이쁘다. 와. 와, 진짜 이쁘다. 와, 약간 동물원 같지 않아요, 누나?
어, 진짜.
약간 정글에 온 것 같아. 와, 여기 봐요, 여기.
우와.
짠! 짱이죠? 여기가 진짜 유명하대요. 누나 의상이랑 진짜 잘 어울려. 와. <laughs> 자리 잡고 맛있는 거 시킬까요?
우와!
이게 뭐야? 설마 미끄럼틀?
대박.
이거 너무 경사가 높은 거 아니에요?
대박. 내려올 때 다 먹고 퇴장할 때 여기로 퇴장하는 건가 봐요.
누나 이따가 도전? 아, 근데 누나가 하기에는 너무 위험하다.
해볼까요?
아니면 제가 도전할게요.
오버해가지고.
네네. 와. 여기 봐요, 누나. 여기는 짜잔. 거의 뭐 90도 미끄럼틀. 간다! Let's go! 누나.
난 심장마비 걸릴지도 몰라. 와, 아, 웃겨.
거의 급행열차인데요, 급행열차? 여기 봐요, 누나. 여기 진짜 예쁘다, 여기. 아, 여기 식물원 같아. 여기는. 짠.
우와, 진짜 대박.
여기가 바로 나트랑에 있는 레인포레스트.